공대장님 문 열어주세요.
저희는 준비되었습니다.
근데 맛이 나왔네.
<laughs>
뭐야, 소풍 왔어?
공대장님 문 열어주세요.
여기 무기가 안 보이네?
그렇네.
야, 힘세네.
뒤에 검은 소가 있는데 주인이 직접 미네.
<laughs>
검은 소라니 고대 소임 이젠.
사기꾼.
안개가 물러나고 있다.
서둘러 쫓아야겠군요.
어휴, 재영아 무서워. <laughs> 아니, 재영아 무서워.
아니 뭐야 나 이거. <laughs>
맵 디자인 개쩔긴 한다.
있어요?
<laughs> 순간 멈칫.
야, 맵 잘 깎았네.
야, 잘 만들었다.
역시 지는 날라가고 우린 뛰어가네.
날개가 있으시잖아.
기분 나쁜 공간이.
그러니까 이게 에일리언 3?
디아블로 느낌도 살짝 나네.
응, 디아블로? 맞네.
또 어좀
안개가 저 문 너머로 사라졌습니다. 서두르세요.
응. 깐시나이.
진짜 오래돼 있네.
<laughs> 진짜 워로드.
진짜 워로드네.
무기마저 헬버드.
심연의 존재들이.
석상에 깃들고 있군.
오, 멋있다.
숫자는 상관없으니 덤비라고.
여기까지다. 침입자. 난 새로운 질서의 파수꾼 아르모체.
정말
야, 씨, 워로드 상위호환인걸?
워로드 왜 했음?
절대 적이 없었어.
디아스트로를 더럽힌 자는 모두 제거하리라.
갑시다.
장판.
대단했어.
아렌 조심.
아렌 조심.
내가 뭐 힘쓰면은 앞을 피하면
<laughs> 힘쓰면 앞을 피한다 확인.
아, 씨발.
아, 살려줘.
다 때렸다.
어딨어?
저거
안 보였는데?
위에 있다.
씨발,
했어?
바로 앞에서.
나이스.
한 대 맞췄어?
뭐
물어봐. 어, 뭐야, 내가 안 먹었다.
아, 진짜. 에바임.
조심, 조심, 조심.
살았네. 어떻게 살았지?
조심, 조심.
어, 너의 그 한 번이 지금 T1을 죽이는 거야, 지금.
제발. 제발.
아, 이거 밀리는구나.
어어어.
아, 예.
에반데, 이건? 맞췄어요?
아니, 제발, 제발.
맞췄어, 맞췄어.
아유, 까비, 까비, 까비.
아우, 까비.
출혈 많으면 구슬 먹기.
아이, 뭔 출혈 8stack이야, 무슨.
<laughs>
이거 진짜 빨리 해야겠다. 이거
빨리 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Thank you.
야, 우린 소용없어?
미안해.
피해!
아우.
근데, 살려줘. 아, 출혈 된장.
피하는 보고 피했지. 빵태원, 어글,
초당 6맛이 나는데 이거 맞나요?
너무 아픕니다. 아,
바퀴,
아.
열받노.
절대 맞아서 안 돼.
진짜 절대 맞았잖아.
무성강천,
예, 풀렸어. 김오지에 갑자기.
<laughs> 이모찌!
풀었어요.
저거 안 빨려들면 속도 없나 보다.
예. 그런 것 같아요.
빵태원,
저 확인.
나였니?
뒤조심. 아 이건 아지르다, 아지르.
아니야.
아 이 묘수 비슷하네 되게.
나이스. 이거 헷갈린다. 디조심이랑 아지스랑 헷갈린다.
되게 비슷하네. 저가
X 조심.
강화되고는 다른 가슴인 것 같아.
네.
예.
뭐야? 억울한 패턴인데.
뒤조심.
네.
스펠을 보시.
6시.
아, 무력하러 가자.
6시. 아, 여기가 아니니.
스펠을 보고 싶었는데.
아이,
뒤진.
아우, 지진 걸렸다.
아이고, 나도 걸렸다.
풀었어요.
뒤로, 뒤로, 뒤로.
나 춥다.
풀어줘.
Thank you. 아이, 지랄.
어, 왜 아까 계속 됐던 데가 됐지?
아이고.
개꿀 빨고 있었는데? 아, 아까 그 걸림?
어 뭐야.
어디가, 어디가?
아, 씨, 이렇게 빨리 죽어?
아이고.
지진?
지진. 지진, 지진. 이 파티 지진.
나도.
가론 캐논, 가론 캐논, 왼쪽, 왼쪽.
S 떨고.
고마워요.
됐어?
됐어요.
공중, 공중, 공중.
약점 공격이 뜨네 여기서.
그 아무것도 하는 거 없으면 좋겠다.
뭐 찐무?
오, 저 확인.
오,
이게 나중에 어글자 안 죽는 것 같아.
아이고.
이거 찍는 거 좀 미리.
아, 좀 더 빨리 했어야 했네. 좀 더 천천히.
좀 널널한 거 같거든요.
찐무예요? 찐무.
나이스.
나이스. 이거 초밥을 언제 써야 되지? 그냥 차면 바로 쓰면 되려나?
쓰고 싶을 때 쓰셔도 될 듯.
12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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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
토마스.
왼쪽.
오씨.
진짜 쫄깃하다.
나이스.
재밌다. 이 정도 맛이 있어.
카운터.
맞나요?
피하고.
이겼네.
나랑 피하고.
아, 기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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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절.
풀었어, 풀었어.
감사합니다.
풀었어, 풀었어.
Thank you.
이거 밑에 두 개 해줄게.
여기 하나 비었는데.
했어, 했어.
정섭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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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면 되네.
가자, 가자.
여기 백다리고요. 여기서 지성. 이렇게.
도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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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발.
이조심.
안 보인다.
날라가요.
X 생각.
X자.
방패.
나한테.
어우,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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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6stack.
이조심. 풀었음.
Thank you.
저거 맞진 않는데 한 번 뒤로 더 가는 거 자꾸 까먹어.
장판.
저가.
저가. 6시.
가보자고, 가보자고. 유니님 먼저 해주세요.
좋다. 좋아, 좋아.
가보자고, 자고.
가보자고.
가.
아, 좋아요.
나이스.
아야, 또 잘못 눌렀다.
Good.
으야.
괜찮아.
뒤로 빼고.
그래도
뒤로, 뒤로, 뒤로.
어.
8마이너스인가 3마이너스는 안 나와.
뒤로, 뒤로.
가드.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확실히 빨리 하는 걸
왜
어,
잘하네.
이렇게 잘하냐고.
쉴드 저가 잘하네.
오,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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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뒤로.
됐다.
아, 나이스.
나이스.
그렇지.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하냐고.
그냥 이대로 낙사시키자.
<laughs> 그러자, 그러자. 밀어서 떨어뜨리자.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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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뒤로, 뒤로.
됐다.
왜 이렇게 잘하냐고.
나이스.
왜 이렇게 잘하냐고.
나이스.
와, 업적 계속 다섯 개는데?
나이스.
죽여, 죽여.
공중 올렸어. 뭐냐고, 뭐냐고. 왜 이렇게 잘하냐고. 예. 이거 업적.
와, 재밌네.
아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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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질.
아지르.
업적 우리끼리 따놔야 돼. 공방에서 절대 못 담 이거.
<laughs> 우와.
오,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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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뒤에
우와.
가나.
법사라 좀 쫄리긴 함.
응. 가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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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나.
아니, 씨발, 이거 계속 때리네?
간다, 이놈아.
뒤에 있으면 안 되겠는데?
아, 여기서부터 저거 되는구나.
개 무서운데?
좀
좀 내려와 줄래?
<laughs>
걸렸어요.
그거, 지진.
걸렸어요.
그거임, 그거임, 그거임.
줄넘기. 오케이.
어, 난성.
에이.
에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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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휘두를 때. 와, 너무 잘해.
어, 안쪽은 안 걸리네.
오늘 안쪽은 안 되네.
어도,
어, 확인. 저임, 저임.
판테온, 판테온.
오케이.
아,
아니, 아니,
이거 피면 안 되는구나. 아, 재영 쏘리. 나 그냥 피면으로 버틸려 했다가.
어, 암수 깠어요.
나도 그래서 안 먹어봤어.
<laughs>
안 먹어봤어. 그래서.
아무튼 제가 얘기할게요.
아이고.
2연속.
아, 뭐 한번 걸린다.
어,
풀었어,
풀었어,
양지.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풀었어.
나이스.
풀었어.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아니, 이거 뒤에 무서워.
패턴 하러 갈 거예요.
이게 백하는 맛이긴 하지. 재밌다.
어!
아이고.
아이고.
아, 이건 어이가 없네.
들키면 죽네.
또 피하고.
한번 피하고.
아니, 어이가 없네. 씨, 가운데 갔으면 안 됐구나.
오, 좀 무서운데?
어, 살려줘.
가자고.
어우, 가보자고.
공격 올려.
아니 근데 바로 죽는 거 조금 너무한 거 아니야?
썼는지 기억이 안 나.
안 썼어.
우리 시간 널널해요.
네.
그래?
아니,
지진, 지진, 지진.
빨간색 나가고.
아, 나 이거 안 된다.
아이고, 너무 빨리 눌렀다.
에이. 휘두를 때.
올리면
저 찍힐 때 빠직 소리 듣네.
오, 미친 뭐야 이거.
이거 찍히면 죽어요. 찍히면 죽어요.
이거 D 찍어요.
뒤조심, 뒤조심.
찍어, 뒤 찍어.
그렇지.
좋아요.
빨간색.
다음.
근데 그거다. 들어간 거.
들어오고 모여요.
들어가는 거. 이거 무조건 그거.
AA.
A A A.
보스
애 날아간 쪽, 애 날아간 쪽.
셋이, 셋이, 셋이.
에스더 속도.
나가 나가.
시간 널널해요 지금. 급하게 너무.
어디 갔어?
어디 가셨어요?
어, 안 보여.
그래서 이왕이면 이제 여기서 총았으면 되겠다.
네.
고리좀 찐모, 고리좀 찐모 할 수 있어.
뭐야
뭐야 이거?
어글 어글. 이게
헤드 조심.
어글, 어글, 어글.
이렇게 쓰네. 빵태가 아니구나.
뒤조심, 뒤조심.
암수 하나만 이어줄래?
에, 였어요.
오케이,
찐무.
찐무 너무, 너무 좋다.
진무 나이스.
어우, 헤어가 좋은데? 포션 하나도 안 쓰는데?
뒤조심.
아이고, 지진.
풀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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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풀었어.
Thank you, Thank you.
이런
여기서 시작.
이거.
여기. 5시서, 5시서.
세 번 빼고, 세 번 빼고. 두 번, 세 번.
천천히, 천천히.
세 번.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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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들어가야 돼.
나이스.
나이스.
오케이.
지진이 아니라 그거네. 도리.
얘 너무 날아다닌다.
죽여버려 그냥 얘. 함 찍을게.
그거 끝나고 제가 얘기할게요. 이제 낄까.
와, 야.
근데 너무 멀어서.
아, 더 안 되네.
안 돼.
아, 야,
애초에 낙살했어요.
아, 이거 좋아, 이거 좋아. 오른쪽 좋아, 오른쪽 좋아.
오른쪽 좋아. 오로드. 이거 지진, 지진.
뭔가?
아, 이거 저거다.
어, 뭐야, 아무도 안 날라가.
빨라요, 저거 빨라요.
나이스.
어, 좋아. 왜 이렇게 잘해, 왜 이렇게 잘해.
이었어? 나 암수 끝.
아, 이거 안 맞는 것 같아. 씨. 모션 아까워.
오.
오, 쉣. 아, 죽었다. 아, 안 죽었다. 좀 더, 나, 가능? 가능? 가능?
어디죠?
어떻게 해볼게, 해볼게, 해볼게.
해봐.
카운터, 카운터.
카운터.
아이고,
아유.
아, 방향이 안 봤다.
아이고.
아, 근데 뭐, 즉사 쓰고.
여기 바로 왔다.
암수 넣었어?
야, 뒤잡! 뒤잡!
아이고 젠장.
뒤잡, 뒤잡.
이 씨발 부식 받아라. 아, 나 죽는다.
어, 살았어, 살았어.
나 석화 죽는다. 석화 죽는다.
근데 못 풀어줘, 못 풀어줘.
예, 예.
미안하다, 저거는.
어, 괜찮아, 괜찮아. 잠깐만.
너무 멀어.
태어나서 감.
에스 있으니까 가능할지도.
태어나서 감. 태어나서 감. 태어나서 감.
저가, 저가, 저가.
그냥 저가 준비.
저가.
저가 준비, 성현.
어, 바로 해, 나.
네.
3 플러스 1 써 아니면 그냥 써.
아, 죽었다. 아, 죽었다.
석화,
아, 죽는다.
시간이 있어요?
한시 석화, 한시 석화, 한시 석화, 한시 석화, 한시 석화.
아, 초각 올려야 됐는데.
아, 그 맨, 쓸데없이
세게 찍는 거?
너무 쨘.
그 탑블레이드에서만.
되나, 이거?
뒤조심, 뒤조심, 뒤조심.
아씨, 내가 못 봤어.
뒤조심.
오케이, 나이스 브리핑.
<laughs>
아씨, 시크크 보고 있었네.
지진. 1초. 버텨.
뒤에 낙사야 조심.
어.
애썼으면 가능할지도?
오케이, 잠깐만. 뭐 써야 되지? 실리안?
저거.
센 게 뭔지 모르겠네.
아제나가 제일 셀걸?
아제나, 아제나, 아제나.
오케이, 오케이.
하지마, 하지마.
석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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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석화.
아, 이거.
애썼으면 가능해.
잠깐만, 안 돼.
안 돼.
블레 넘길게. 써, 바로 써. 그냥 써, 바로 써.
어,
그래, 애써 플러스
바로 써,
올려.
아,
바로 돼.
바로 써.
지금 말고.
야, 저가 하고.
블레스터 넘겼어. 블레스터 넘겼어.
바로 지금. 나이스. 가드.
플러스 A까지. 됐다.
Nice!
됐다.
아, 쉽네. 족밥이 말이야.
Nice, nice.
아,
어, 이거 깨네?
아.
아유, 오늘 깼네.
뭐야.
짬로드, 씨, 짬로드 얼마? 아니, 약하다니까, 짬로드.
역시 카드를 열어줬어야 되는데
로드는 어디 하자가 있어요, 오로지.
<laughs> 그거 맞음?
할 게 없다. 씨발.
닫혔던 문이 열렸습니다.
원래 첫 주는 도쿨이 진리야.
응. 저도 왜 이렇게 뛰어댕겨?
아, 근데 아제나 세네.
<laughs>
개 많이 까주네.
<laughs>
나는 탑블레이드가 제일 무서운데, 패턴 중에서.
그게 좀 그거다.
서둘러 쫓아가야겠구나.
힘들다.
응. 근데 급한. 근데 그거 솔직히 해줘 하면 됨. 그냥.
돌아다니다가
근데 방금 해주에서 아무도 안 해서 그냥 갈렸어.
예. 아,
라스.
아 이번에도 딜코어인데? 아 씨발.
망했는데?
F.